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아라비아 숫자, 즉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영. 이 숫자는 어디에서 시작을 했냐면은 일 세기경 인도에서 시작된 숫자입니다. 인도에서 시작돼서 칠 세기경에 이 인도의 숫자가 아라비아에 전파되었습니다. 이 당시에 이 칠 세기경에 유럽에서는 로마 숫자라는 게 있었습니다. 여기 여러분들 우리 고서에 보면 일이 표시되죠, 그죠? 일, 이, 뭐 삼, 뭐, 뭐 이래야 되나? 이런 식으로 이게 로마 숫자입니다. 그래서 이 숫자가 인도에서 시작해서 아라비아를 거쳐서 유럽으로 들어간 겁니다. 이걸 지금 우리 아라비아 숫자라 그러는데 실제로는 인도 숫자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인도 아라비아 숫자라고 해야 되겠죠. 그죠? 인도 아라비아 숫자. 자, 우리 사주명리학을 기준으로 해서 주변 학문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 주변 학문들은 뭐냐? 자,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수리역학, 이것도 사주명리학의 주변 학문입니다. 그 다음 매화역수, 기문둔갑, 자미두수, 구성학, 관상학, 성명학, 주역, 육임, 이 전부 다 명리학의 주변 학문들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주변 학문들 중에서 무엇을 지금까지 공부를 하셨는지 아니면 하나도 공부를 안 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주류는 이 사주명리학입니다. 어제 잠시 사주 세우기 예, 이야기하다가 잠시 그만뒀는데 그건 뭐 다음 시간에 하세요. 예. 우리나라의 유명한 역학 대가들, 또 중국에 에, 지금도 내놓으라 하는 그런 그 점을 보는 분들 보면은 오롯이 이 사주 명리학만 가지고 사주 운세를 풀어내지 않습니다. 절대적으로 자기 나름대로 비장의 무기를 하나씩 가지고 있습니다. 이 중에 하나, 또 여기에 내가 안 썼지만은 또 다른 학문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 하나를 자기들은 비법으로 딱 가지고 있습니다. 사주 명리학만 가지고서 사주 운세를 푼다는 것은 십만 명의 사람을 감명을 해본 나로서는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나무가 한 그루 있어요. 자, 이걸 자른다 했을 때 발로 차서 자를, 넘어뜨릴 수도 있고, 낫으로 벨 수도 있고, 톱으로 자를 수도 있고, 도끼로 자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이 주변 학문 중에 아무것도 안 가지고 있는 사람은 지금 이 나무를 발로 차든지 밀어서 나무를 쓰러뜨리고 하는 사람입니다. 칼을 가지고 있든지 톱을 가지고 있든지 도끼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이 주변 학문 중에 하나를 자기 나름대로 비법으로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 많은 학문들을 섭렵을 내가 해봤지만은 사주 명리학만큼 확실한 학문은 없습니다. 이 중에서 내가 강의를 한 것만 하더라도 이거 강의하고 있고, 이거 강의하고 있고, 구성학 강의하고 있고, 어.
다른 거 내가 강의는 안 했어요. 배우긴 배워도. 근데 이 주변에 어떤 학문들보다도 나는 수리역학 매화역수를 여러분들한테 권장을 합니다. 우선 왜 그러냐 하면은 첫째, 배우기가 쉬워요. 배우기가 간단하게 하고요. 그 다음에 풀이가 또 간단합니다. 세 번째는 아주 명료합니다. 어제 수업 시간에 에, 나한테 어, 해보니까 잘 맞습니다. 그래서 내가, 내가 안 맞는 걸 강의하겠어. 그렇게 이야기한 친구가 경기대학교 대학원의 석사과정에 있는 친구입니다. 안 맞는 거를 내가 강의를 안 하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간단 명료하면서도 어느 학문보다도 잘 맞다 하는 겁니다. 앞으로 약 사십팔 시간 정도에 걸쳐서 이 강의를 해 나가는데 여러분들이 얼마나 쉬우냐 하면은 에, 내 공부를 하신 분 중에서 무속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무속인들은 거의 다 어, 여자분들이죠, 그죠? 예. 거기 네이버에 들어가서 금희궁이라고 치면은 무속인 한 명 나옵니다. 금희궁. 근데 제자입니다. 지금은 마치 수리역학 매화역수를 음, 자기가 막 이렇게 블로그에 막 올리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배워서 정확하게 써먹을 수 있다 하면은 이 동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훨씬 더 잘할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리고 또 무속인도 그렇지만은 스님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우리가 무속, 우리가 사주명리를 배우신 분들은 이거를 다 써먹으려고 하시는 분은 없습니다. 현업으로. 사주명리를 백만 명이 배웠다 하지만 현업에 지금 써먹고 있는 분들은 별로 없거든요. 근데 신을 접했다. 무속인들은 뭐 나중에 써먹으려고, 아니 지금 써먹으려고 하시는 분들이죠. 그죠? 이분들이 인원이 몇 명이냐 하면은 대한경신연합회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요, 사십만 명이라 소개가 되어 있어요. 지금 대한민국에는 경신연합회에 등록된 회원들이 사십만 명이에요. 무속인들이. 이분들이 전부 다 수리역학 매화역수를 다 배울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전국의 스님들, 우리 경물 스님을 비롯해서 스님들 제자가 내가 한 백 명 정도 됩니다. 무속, 응? 또 스님들. 여기도 숫자를 지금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도대체 스님들이 몇만 명이나 되는지. 음. 이분들이 에, 이거를 써먹는다 하면은 여러분들은 얼마나 써먹을 수 있다는 거죠. 그만큼 뭐 이 수리역학 매화역수가 쉽고 간단하고 확실하게 명확하게 맞다 하는 그 이야기입니다. 자, 매화역수. 우리 학문 중에 이 매화역수라는 학문이 있습니다. 내부에 어디 블로그에 들어가면요, 이 수리역학 매화역수를 마치 이 매화역수로 그 착각해가지고 글을 올리신 분들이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 그 네이버라든가 다음 블로그나 카페에 수리역학 매화역수에 대해서 올려져 있는 글들은 거의 구십 퍼센트가 내 교재를 올려놨어요. 심지어는 내 사주팔자까지 그 올려놔 있다고. 예. 이 매화역수는 송대에 소광제라는 분이 창안을 하셨습니다. 참고로 우리나라에서 지금 매화역수 부분에 있어서 가장 강의를 많이 하고 잘 하시는 데는 저기 그 동대문구가 거기가 휘경동, 거기 가면 대유학당이라고 있습니다. 예, 우리 정선생님 거기서 공부를 하셨죠, 그죠? 거기가 매화역수 잘 가르칩니다. 네. 이 소광제 선생은 어느 날 매화꽃을 쳐다보다가 아, 새가 이 서로 싸우면다가 떨어지는 걸 보고 내일 누가 저 나무에 올라서 까불락거리다 떨어져 다치겠다 하는 그거를 생각해냈습니다. 그걸 우리가 이제 이 매화역수를 관매수, 관찰한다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매화역수라고 그러는데, 지금 우리가 배우는 수리역학 매화역수하고 이 소광제 선생의 매화역수는 근본이 다른 학문입니다. 전혀 다른 학문입니다. 이건 그냥 점치는 거예요. 점치는 거. 이건 숫자를 가지고 헤아리는 거죠.
여러분들 그 채침 선생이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소강절 선생보다도 뒤에 분들입니다. 송대 분들이죠. 예. 이분을 두고 우리가 구봉 선생이라 이야기하는데, 이분이 태어나서 그 구봉에서 자랐기 때문에 구봉 선생이라 합니다. 예, 이분이 그 이, 만들어낸 것 중에서 우리 구구원수도라는 게 있죠. 예, 구구원수도. 일의 숫자는 삼이 되고 삼의 숫자는 구가 되고 구의 숫자는 팔십일이 되고 이렇게 쭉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이 팔십일 수, 에, 수리역학 매화역수도 결국 팔십일 개의 종류입니다. 일, 일, 이에서부터 시작해서 구구구까지 팔십일 개의 종류입니다. 그 다음 우리가 쓰고 있는 지금 성명학, 성명학도 일부터 팔십일까지의 술입니다. 근데 지금 우리 성명학은 일본의 구마사키 게노시가 창안한 성명학입니다. 그래서 이 수리역학 매화역수하고 이 일본의 구마사키 게노시가 창안한 구마사키 성명학, 지금 우리 한국 성명학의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것은 내가 판단할 때는 거의 중국 송대의 채침 선생의 구구 어, 원수도, 이걸 기준으로 해서 여기에서 힌트를 얻어가지고 전부 다 만들어냈다, 이렇게 나는 보고 있습니다.